안녕하세요. 편안한 부동산입니다. 오늘 김해시 진영읍 내룡리에 보러 온 두 번째 신축 전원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주택에는 앞에서 보았던 주택에 아직 설치가 되지 않은 대문과 대용도 공간, 주거용 시설들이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앞쪽 주차 공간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주택은 앞에 보신 신축 주택보다 앞서서 지어진 주택입니다. 주택의 기본적인 형태나 설계는 앞쪽 주택과 거의 비슷합니다. 이 집도 전망은 마찬가지로 넓게 펼쳐진 위치입니다. 정원의 모습도 아직까지는 기본적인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집의 대지 면적은 백팔십삼 평이고요. 입구 쪽 도로 지분 면적은 사십오 평 정도 됩니다. 집의 옆쪽 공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집 뒤쪽에 텃밭 공간도 만들어져 있는데 필요하면 다른 용도로 변경하셔도 됩니다. 저기 보이는 위쪽이 마을 분들이 산책을 즐기시는 내룡 저수지입니다. 여기 보이는 창이 거실의 메인 창문입니다. 이곳이 기름 보일러 설치 공간입니다. 반대편 쪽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집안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현관 모습이고요. 여기가 거실 모습입니다. 내부 시설은 이미 모두 완성되어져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부분도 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다용도 공간입니다. 아까 보셨던 첫 번째 주택에서는 외부 공간이었지만 이 주택은 이렇게 내부 공간으로 변경되어져 있습니다. 일 층 건축 면적은 서른 평입니다. 여기가 안방이고요. 안쪽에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습니다. 옆에 일 층 화장실이 있고 두 번째 방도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계단 아래에 작은 물품 보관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복층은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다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복층의 면적은 십칠 점 삼 평입니다. 옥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테라스 같은 느낌입니다. 넓은 공간이라서 사용하면 좋은 그런 옥상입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집안을 다 보셨습니다. 이쪽 집은 토지 면적이 앞에서 본, 어, 신축보다 넓어서 매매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앞에서 보신 주택과 함께 두 채의 주택이 같은 전원주택 마을에 있고 내 외부 모습과 재료들도 비슷한 상태라서 주택을 찾으시는 분은, 어, 여기를 오셔서 동시에 두 군데 주택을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